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 내용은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경매가 일반 매매보다 좋은 이유, 경매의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경매는 일반 매매의 경우에 보다 대출이 자유롭습니다. 사실 대출 부분을 얘기를 하면 소극적인 부분과 아주 적극적인 분들로 많이 나눠져요. 특히 일반인들이 집을 사고 팔 때 내지는 전세를 들어갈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잡힌 거 있나요? 이렇게 얘기 진짜 많이 하는데, 잡힌 거를 안 좋게만 보실 게 아니에요. 왜냐면 경매 진행하는 물건 중에는 그 저당에 의한, 그 저당이나 근저당에 의한 경매도 있지만 채권이 없는 경우, 가압류만 있는 경우 보다 차라리 근저당, 특히 은행권 대출이 있는 거를 저는 더 선호합니다. 왜냐면 때로는 대출도 안 나오는 가치가 없는 물건일 수 있어요. 대출을 못 받아서 여기저기 돈을 이제 융통했다가 등기에 가압류만 많이 있는 물건이 결국 좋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대출을 한 번이라도 받았다는 거는 어디든 금융기관에서 그 물건의 가치를 인정했다는 거고, 그나마도 가치가 없으면 대출이 안 돼요. 그래서 근저당 없는 물건, 깨끗한 물건을 좋아하시는데 근저당이 있는 물건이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근저당은 사는 시기에 갚으시면 돼요. 근데 그 전 소유자가 이제 대출을 많이 받았다고 해서 내가 그 대출을 안 쓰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은행으로 바로 상환합니다. 그리고 남는 게 있다면 소유자한테 주는 거지. 전 소유자한테 대출 갚으라고 직접 주지 않아요. 매매 절차 자체가. 그래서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대출이라면 아주 싫어하시는데 대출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이번 규제, 8일 규제부터 지금 보시지 않나요? 제일 중요한 게 대출 규제 아니에요? 그 다음이 전매 제한 이런 거잖아요. 대출은 결국 사람으로 치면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 이 어떤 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대출을 등한시하거나 대출 많이 나오는 게 왜 경매의 장점이죠 하시는 분들은 좀 다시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평생을 대출을 안 받고 멀리하고 내 돈으로 내가 있는 것만 갖고 하면, 대기업들도 보세요. 대차대조표 뭐로 필요한, 내 돈 있는 만큼만 하면 되지. 투자는 왜 받습니까?
제가 이 SBS, CNBC 방송을 하기 전에 거기 패널들이 이제 한 5번씩 나오면 방송 전에 이렇게 분장실에서 모여서 얘기할 때 이번에 제가 방송하면서 그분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남편이 대출 받는 걸 싫어해서 남의 돈을 왜 쓰냐 그래갖고 대출을 안 받고 현금 주고 샀더니 팔 때 대출이 안 나와가지고 대출이 안 나와 있어서 몇 번 매수자를 놓쳤다라는 얘기 하시면서 이제 그거를 20년 만에 알았다는 거죠. 그거를 무시하시면 안 돼요. 대출 잘 나오는 게 왜 장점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때입니다. 돈이 있는 곳에, 돈이 가는 곳에 온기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규제에서 자유하다. 이 규제에 자유하다도 사실 말이 그냥 규제에서 자유하지만 깊게 들어가면 엄청난 얘기가 내포돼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주택거래 지금 뭐 신고하는 거, 토지거래 허가 신고한다는 건 결국 신고가 아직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허가를 안 해준다는 얘기죠. 주택부터 토지까지. 근데 경매는 그게 없어요. 경매는 모든 상황에 예외인 경우, 예외 상황에 속합니다. 그럼 만약에 경매를 잘 활용한다면 매매, 상속, 뭐 증여, 뭐 여러 가지 것에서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너무 깊게 얘기하면 너무 사회적으로 미칠 파장이 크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까지만 말씀드립니다. 이 프리 패스예요. 프리 패스. 경매로 넘긴 거에서는 왜 이 가격에 넘겼냐, 다운 계약서 아니냐가 통하지 않습니다. 세무서에서도 그런 얘기 할 수가 없어요. 경매로 다 넘어간 거는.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 규제 프리, 규제 프리. 자, 지금 우리가 뭐 분양권을 전매를 금지한다. 뭐 내지는 농지증 같은 경우도 자경을 원칙으로 하는데 농사를 안 지으면 뭐 강제 매각 절차를 돌입한다. 단 하고 항상 단서가 있어요. 군대에 갔거나 뭐 병원에 뭐 불치병이 걸렸거나, 불치병 걸린 사람이 자경할 수는 없잖아요. 내지는 감옥에 갔거나, 감옥 간 사람이 농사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예외 조항이 항상 있어요. 거기에 항상 경매는 뭐다? 포함된다. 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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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만약에 세금이 계속 부과되고 있어. 경매 중이야. 기다려야 돼요. 소유자가 바뀔 계획이 돼요. 경매는 특수 상황입니다. 지금 채권에 의해서 공개 매각 중이고 따라서 소유자가 곧 바뀔 계획입니다. 라고 하는 게 경매고, 그래서 경매는 시작되면 반드시 등기에 경매 개시결정 기입 등기를 하라. 만천하에 공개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뭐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액이라도 가능하다. 소액으로 가능하다. 우리가 뭐 제일 쉽게 얘기하기로 뭐 투잡을 뛴다. 대리운전을 해도 이거보다 덜 벌게 돼. 대리운전 왜? 대리운전은 저녁에 하고 낮에 일하고 또 뭐 일하는 날은 일하고 일 안 하는 날은 또 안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경매도 그렇습니다. 경매는 매각 기일 날짜에만 내가 법원에 있으면 되지. 명도부터 뭐 조사 이런 거는 내가 시간 날 때, 12시에 뭐 물건 보러 가면 안 된다. 어차피 밖에서 볼 건데 상관없어요. 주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부동산이니까 금액이 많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게 경매입니다. 그래서 대출이 일반 매매보다 대출이 훨씬 자유롭다. 규제에서 자유하다. 소액이 가능하다. 이런 어떤 특징이 경매의 특징입니다. 근데 경매 물건 제가 보다 보면 제가 오늘은 뭐를 봤냐면, 뭐를 말씀드리려면은 이런 물건을 주의하라. 굉장히 조회수는 높은데 낙찰가율이 떨어지는, 감정가 대비 50% 이하로 떨어지는 물건들은 지금 감정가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감정가는 호가도 아니고 뭐라고 하죠? 공시지가도 아니에요. 가장 최근에 가장 비교 표준지 비슷한 지역에 이와 비슷한 물건이 얼마에 팔렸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걸 봐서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내려요. 감정평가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굉장히 시험이 어려워요. 그래서 법원에서 감정한 금액을 사도 거의 시세보다 쌉니다. 아파트는 시세가 감정가예요. 그 감정하는 시점에. 왜냐면 시세가 뜨니까요. 그 외의 물건들은 대부분 감정가가 시세보다 쌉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싸게 받아요. 그런데 50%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분명히 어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체로 단독주택 보다 보면 이렇게 전원주택처럼 돼 있어가지고 대지가 한 100평 있는데 앞에 농사지을 땅이 있으면서 집은 한 30, 40평 정도 있는 굉장히 위치만 마음에 든다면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물건이죠. 4억짜리가 2억까지, 1억 8천까지 들어 낙찰이 안 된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가 많냐면 땅이 두 필지에 걸쳐져 있는데 나머지 반이 안 나와요. 건물은 다 나왔는데 밑에 땅이 반밖에 안 나온 경우, 그런 경우가 좀 자주 있어요. 단독주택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신축 건물인 경우에는 공사비 미납으로 하는 유치권.
그 다음에 유치권도 없고 일괄 매각이라 땅도 다 나오고 건물도 다 나오고 보면 외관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경매가 낙찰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거를 의심해 보냐면 내관이 안 돼 있었어요. 아니 내부가. 외부만 잘 돼 있고 안에는 이제 완전 뭐 도배부터 시작. 우리는 겉이 잘 돼 있으니까 안도 잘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매 순간 의심하면서 봐야 돼요. 못 봤으면 그 부분에만큼 확실히 쓸 때까지. 진짜 외관 너무 멋지게 해놨는데 내부는 안 해놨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돈이 들겠죠. 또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런 거 조심해라 하는 거는 진짜 멀쩡해. 새 집이고 권리관계도 문제 없어. 근데 싹 비어 있어요. 새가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특히 지방에 같은 경우에. 그런 경우는 내가 다시 낙찰을 받아도 다시 세를 놓을 때 기준을 알기가 어려워요. 아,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들어있으면 이 정도 금액에 세를 놓을 수 있겠다라는 어떤 계산이 쓰는데 계산이 안 쓰는 거예요. 막 10개인데 10개 다 비어있어. 어떤 사람들은 아, 명도 안 해도 좋고 세 놓으면 되겠네. 근데 여기가 세가 안 나가서 그랬을 수도 있다는 거죠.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할 확률이 있어요. 특히 저렇게 외곽에 이렇게 막 이 공단 지역 보고 그거 하나 보고 지은 새 다가구 새 원룸이 텅텅 비어 있을 경우. 근데 가보니까 옆에 완전 단지가 커. 와, 막 대단지야. 다 비어 있을 경우. 그 안에서 얼마 안 되는 세입자들을 가지고 결국 제로섬 게임 서로 할인해주고 우리 집에 먼저 와라 막 이렇게 할인해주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세입자 우위의 시장이 돼버리면 집주인 대접받고 이런 거는 뭐 고사하고 힘들어지겠죠. 예, 그런 경우가 많고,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립니다. 때로는 서울 외 지역에 한번 유찰될 때 30%씩 빠지는 지역이 있어요. 만약에 3억짜리가 30% 빠지면 9억 1천만 원, 거의 1억이 빠지면 3억이었던 아파트가 2억 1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그런데 절대 그 금액에 낙찰이 안 된다는 거에 문제예요. 근데 그 많은 그 실수요자분들 내지는 경매 초보자들은 최저가에 딱 맞춰서 쓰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려면 안 가시는 게 나아요. 사실. 시간 돈 들여서 사실 입찰법원에 한번 가는 것도 사실 많은 에너지와 시간과 돈도 뽑아가야 되고 그러면 돈도 전날 뽑아놔야 되고 밤에 이제 하기 전에 얼마를 쓸 건지 그 고민해야 돼. 그걸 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전국적으로 뭐 수도권 특히 감정가 대비 85% 이하에 낙찰 안 돼요. 85%, 뭐 70% 막 이렇게 떨어진 물건들은 인천에는 있을 수 있어요. 인천은 70%씩 떨어지고 인천에서는 간혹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70%대 낙찰되기는 어려워요. 뭐 주상복합이고 아주 평수가 큰데 그 지역에서 그 못 받쳐주는 경우 외에 일반적인 경우에 아파트는 85% 이하로 낙찰을 받으시려는 거는 무리입니다. 만약에 무슨 말씀하세요? 저기 우리 동네에 49%까지 떨어져 있는 아파트 있던데 그런 물건들은 반드시 뭐다? 문제가 있어요. 아파트의 경우 그런 경우는 거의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 세입자가 있는 경우, 두 번째로는 특히 이제 고급 빌라 뭐 이런 거에 보면은 인테리어 같은 거 이렇게 유치권이 진짜 성립되는 유치권이 간혹 있어요. 그런 경우는 낙찰이 아예 안 되는 게 아니고 낙찰이 좀 낮게 되고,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 아파트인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한번 검색하다가 사건 번호가 2016 타경의 12530 구로동에 있는 아파트예요. 아, 예, 신도림, 신도림. 서울 구로구 신도림, 신도림 1차 동아 아파트 1층 103호예요. 59.9제곱미터니까 25평? 형? 네, 25평형 이거 아파트예요. 25평형 아파트. 25평형이 때로 방 3개가 많아요. 예, 방 3개, 욕실 하나 이런 구조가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거 신도림은 뭐 지하철 신도림은 뭐 엄청나죠. 사람이 가만히 서 있어도 걸어질 정도의 떠밀려서 걷는 데가 신도림인데 지금 이 신도림에 4억 4천짜리 아파트가 1억 8천까지 떨어졌다. 그러면은 지금 41%예요. 41%. 60%가 빠졌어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 시세가 59평이 4억 9,800 정도에 매매되네요. 그럼 한 5억 정도가 되는데 이제 이게 1층이니까 1층 한 2, 3천 빼고 그래도 4억 4천에서 4억 7천 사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2억 가까이 떨어졌는데 1억 8천인데 이게 빌라 한 채 값인데 왜 낙찰 안 받냐? 여기에 보면 2015년도에 3억 4천에 전세가 들어왔어요. 전세 들어온 다음에 15년 9월 그 다음에 개인 근저당이 있어요. 개인 근저당이 6천. 그러니까 전세, 올전세 주고 대출을 짝짝짝짝짝짝 받았고 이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지금 만약에 1억 8천에 낙찰돼도 선순위 세입자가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배당을 안 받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1억 8천 더하기 3억 4천을 인수하면은 5억 2천이에요. 그러니까 낙찰이 안 되는 거예요. 거의 아파트는 90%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대출이 하나도 없을 때 올전세 들어온 사람들은 금액이 커요. 전세 금액이. 이게 근저당이 있고 근저당 후에 뭐 전세 한 1억 들어왔다 이러면은 문제가 안 돼. 이렇게까지. 그런데 이게 근저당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 올전세 3억 4천은 그대로 다 전액 인수입니다. 이분이 배당 요구를 했다면 문제가 달라지죠. 나머지 부분만큼만 인수해주면 되니까 1억 8천에 낙찰 받아서 3억 4천에 1억 8천 빼면 1억 6천 정도 물어주면 감정가 4억 4천짜리를 1억 싸게 사는 게 돼요. 근데 이분이 배당 요구를 안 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글쎄요, 뭐 제 방송을 많이 보셔서 입찰 안 들어가 이런 물건에 꼭 누가 들어와. 한 2억 2천쯤에 꼭 들어와요. 그래갖고 잠금 안 해요. 이상하게 그렇게 많아요. 왜 이렇게 기본에 기본. 사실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전입 있는 사람 조심해라 이거는 쉬워요. 굉장히 쉬워요. 말소 기준 권리, 뭐 근저당, 가압류, 뭐 선순위 가등기, 또 뭐 있죠? 뭐 예고등기, 경매 기입등기 보다 먼저 들어온 세입자, 저기 뭐야, 배당 요구 안 한 경우 유심히 봐야 되고, 확정일자 안 받은 경우, 그 세 가지 경우만 잘 보면 그런 일이 없어요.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 85% 이하로 낙찰되는 경우는 거의 이런 경우고, 그렇지 않은 경우 최하 85에서 거의 100% 가까이 100%에서 1, 2천 빠지는 금액에서 현재 낙찰되고 있고, 특히 뭐 서울 지역, 뭐 이렇게 뭐 송파, 뭐 이렇게 강동, 뭐 서초, 뭐 강남역, 뭐 이런 강남구 이런 지역은 100% 넘습니다. 1년 한 주, 한 달에 그쪽 지역에서 경매 진행하는 물건이 몇 건이 안 돼요. 손가락에 짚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50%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뭐 대출도 안 나오고 사람들 뭐 집 안 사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 아파트를 50%에 사볼까 하는 생각 아예 불가능하고요. 또 85% 이하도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부터 그냥 말씀드려요. 전화할 때 뭐 아닌 거를 있다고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거 뭐 바로 경매는 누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뭐 정보를 뭐 일부만 공개한다거나 아니면 뭐 금액을 뭐 임의로 조작한다거나 이게 불가능합니다. 지금 공개된 데이터가 다고, 뭐 어떤 분들은 무료 데이터는 반만 보여주고 유료로 가입하면 더 보여줄 것이 그렇지 않아요. 경매 정보는 이 4대 일간지에 공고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 매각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그 절차의 과정의 투명성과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원하는 거지, 뭐 숨겨놓고 뭐 자기네끼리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유찰이 많이 되고, 특히 지분 매각인 경우도 낙찰이 낮아요. 특히 그 토지 위에 주거시설의 지분 매각인 경우에는 사실 그 처리에 관한 어떤 노하우가 없으시면 받아서 처리하기가 힘들죠. 독단적으로 팔기도 그렇고 누가 그 공유지분에 사람들이 사겠어요? 그렇다고 집을 반으로 나눌 수도 없고, 뭐 땅은 네가 가져라 집은 내가 가질게, 그것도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주거시설도 지분 매각은 낙찰가가 낮습니다. 근데 또 어느 정도 떨어지면 지분 매각을 해소하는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낙찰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감정가 자체가 이미 시세보다 좀 싸다고 보여지는데 거기서 50% 이하로 떨어지는 물건들 중에서는 하자가 없다면 또 세를 빼기 어려운 물건일 수도 있고, 그런 어떤 시각에서 물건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